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85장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 묵상집의 본문을 따라서 예레미야 40장 7절부터 16절까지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각 처소에서 함께 읽으시기 바랍니다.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달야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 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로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네 생명을 빼앗게 하여 내게 모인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려 하니라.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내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서로 잘 격려하시면서 참 행복한 아름다운 가정 날마다 이루어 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40장의 뒷부분을 이제 함께 읽었는데요. 이 7절 말씀 이하에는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다음에 이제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유다 땅의 총독으로 임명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다랴 중심으로 남아있는 백성들이 모여서 그래도 또 자신들의 삶을 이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그다랴 총독이 나름대로 신실한 면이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그다랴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말미암아 그 주위에 있는 모압, 암몬, 에돔 이런 나라로 도망갔던 사람들도 있고, 네, 피신 같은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이제 바벨론이 그다랴를 총독으로 임명해 놓고 군대가 물러갔다 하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이 그다랴에게로 사람들이 모여드는데, 8절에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게 이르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제법 모였을 때 이 9절 말씀은 그 사람들에게 이 그다랴가 이런 정책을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갈대아는 바벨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 갈대아 사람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이런 말을 해줍니다. 이 그다랴가 나름대로 그동안 되어졌던 일들을 바라보고 또 예레미야의 예언의 말씀도 충분히 듣고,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또다시 반바벨론 정책을 펴는 것은 이게 하나님의 뜻도 아닌 것 같고 또 나머지 백성들의 안녕을 지키는 일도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9절 말씀은 친바벨론 정책을 이어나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절 말씀에는 포도주, 여름 과일, 기름 이런 걸 모아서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 이거는 일종의 경제 부흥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남아있는 백성들이 바벨론에 저항하지 말고 나름대로 또 자기 삶을 살아가도록 그다랴가 통치를 이제 잘 하고 있는 모습이 이제 12절까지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3절 이하의 말씀은 이 그다라 총독이 나름대로 백성들의 신망을 얻고 사람들이 또 모여들고 이렇게 이제 공동체를 잘 이끌어 가는데, 근데 이 그다라 총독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네. 13절 말씀을 보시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라에게 이르러 충고를 해주는 거죠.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한다. 네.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인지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죠. 네. 이 모압, 암몬, 에돔 이런 나라들은 이스라엘과 상당히 친족 관계에 있는 나라들인데, 근데 또 한편 늘 경쟁을 하고 어떤 때는 뭐 못살게 굴기도 하고 전쟁도 하고 이랬던 그런 상황인데, 이 유다가 멸망을 하고 난 다음에 유다가 재건되기를 바라는 주위의 사람들은 없었겠지요. 그래서 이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그다라가 나름대로 사람을 모으고 또 나라의 명맥을 이렇게 유지시켜 나가니까 이게 이제 또 보기 싫었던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자기가 직접 그 일을 하지 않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이제 이 그다라에게 보내가지고, 네, 이 그다라를 살해하려고 하는 그런 모의가 있다. 이걸 이제 그달의 사람들이 이제 알려준 거예요. 여러분, 참 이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 살아가는 모든 삶에 그 모습이 성경 안에 다 들어 있어요. 네, 이 세상에 참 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많아요. 네, 뭐 바알리스는 말할 것도 없고, 예, 이 이스마엘이 누구냐? 이 이스마엘은 이 유다 왕가의 왕족 중에 한 사람이에요. 왕족 중에 한 사람. 근데 이제 그다라는 왕족은 아니거든요. 네, 귀족입니다. 귀족. 네, 뭐 귀족도 높은 신분이지만 그 귀족 위에 왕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그다라가 총독으로 임명돼 가지고 나름대로 이 왕의 사명을 이렇게 감당해 나가는 걸 보니까 너무 이제 배도 아프고 그래서 불만을 품게 되고 그래서 이 유다 재건을 원치 않았던 암몬 왕과 결탁을 해가지고 이 그다라를 죽이려고 암살 모의를 하고 있는 이런 장면입니다. 세상에 참 악한 사람들이 많은데요. 네, 여러분들도 악한 사람 만나지 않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예, 제가 심방을 가거나 또 기도 받으러 오시는 분들에게 자주 이런 말씀을 드리죠. 악한 사람, 네, 다 물리쳐 달라고, 좋은 사람 많이 만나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를 하는데, 참 중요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이런 기도를 해야 돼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런 악한 사람 만나면 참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이런 중에 이 그다라가 참 사람이 신망이 있고 순수한 면은 있는데, 근데 자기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이야기, 이 모의가 있다는 이야기를 해줬을 때 이걸 조금 유심히 들어야 되는데 이 그다라가 이 말을 잘 듣지를 않았어요. 예. 14절 그 끝부분에 보면 그다라가 믿지 아니한지라 그랬잖아요. 이런 일이 있다 하는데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16절 맨 끝에도 보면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이렇게 이제 일축을 해버려요. 네, 여러분, 이 사람을 의심하지 않겠다 하는 이 그다라의 순수한 마음은 참 높이 살만한 마음이지만, 그러나 네, 이 음모에 대한 이 사태의 심각성을 너무 가볍게 여긴 거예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이 41장에 넘어가면 그다라가 암살을 당해요. 네. 그래서 이 바알리스 또 이스마엘, 이 악한 자들이 짝짝꿍 해가지고 막 이렇게 죽이려고 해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 이 그다라가 다른 사람을 의심하지 않겠다고 하는 마음은 참 좋은 마음이지만 너무 너무 사태 심각성을 모르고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그다라의 모습을 바라보니까 우리 예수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야 된다. 이 말씀을 우리 예수님 하셨거든요. 네, 순결하게, 순수하게 맑고 깨끗하게 살아가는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 이런 사람을 기뻐하시죠. 그런데 너무 순수한 나머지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걸 파악하지도 못하고 그냥 순수하게만 살아가는 것은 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참된 지혜는 아니죠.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파악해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아야 되는 거지요. 뱀 같은 지혜로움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그다라는 사람을 의심하지 않는 순수한 마음은 참 좋은데 사태의 심각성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에 안타까운 결말을 가지고 오고야 말았는데, 오늘 예수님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악한 자들이 항상 우리 주위에 있는데 먼저 기도하셔야 돼요. 악한 자가 넘보지 못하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좋은 사람 많이 만나도록 기도하시고, 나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우리 자녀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 말씀처럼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성도 여러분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이 세상에 악한 사람들이 많이 있사온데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악한 사람 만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좋은 사람 많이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악한 자가 우리를 넘보지 못하도록 날마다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 가르침을 꼭 기억해서 참 지혜롭고 순결한 모습을 동시에 갖추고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아름답게 헤쳐나가는 저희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는 참 악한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악한 자가 넘보지 못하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평생에 좋은 사람 많이 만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구역 식구들 위해서 한 사람 한 사람 형편을 살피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우리 구역장님, 권찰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숨은 봉사자들 위해서 기도하시되 정말 방역진들 위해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주위를 돌아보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 마음의 상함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고 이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고 우리 확신 가지고 통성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